코오롱인의 봉사주간 드림파트너스위크 이 주차를 맞아 우리 임직원들이 몸은 멀어도 마음은 더 가깝게라는 콘셉트로 비대면 봉사활동을 이어갔습니다. 칠월 십사일 과천에서 임직원 삼십 명이 참여한 쓰담 달리기가 진행됐습니다. 쓰담 달리기는 환경과 건강을 함께 지키자는 의미를 담은 활동으로 이천십육 년 스웨덴에서 시작돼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데요. 쓰담 달리기에 참여한 임직원들은 과천 코오롱타워에서 출발해 인근 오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운동 요소를 반영한 스쿼트나 런지 자세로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우며 지역 환경 보호에 힘을 보탰습니다.
달리기도 하면서 이게 동네 청소도 하고 지금 운동도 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주변 환경이 이렇게 깨끗해지니까 환경 보호에도 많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또한 가정에서 캐릭터 장난감이 들어간 피규어 비누 만들기에 동참한 임직원들도 많았는데요. 자녀들과 함께 비누를 만들면서 가족 간의 정을 느끼며 코로나십구 예방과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의 건강을 응원했습니다. 총 십사 일간 드림파트너스 위크를 통해 코오롱 사회봉사단 서창희 총단장을 비롯한 오백여 명의 임직원들이 나눔을 실천했는데요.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봉사활동에 꾸준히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.